제가 미국에서 사는 기숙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섯 명이서 아파트 하나를 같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거실이랑 주방이랑 욕실은 어, 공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런 티비랑 게임기 같은 거는 제 룸메이트가 설치해 놓은 거라서 저는 공짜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 거실, 거실 사실 저희 방이 좀 <laughs> 더러운 편이라 또 서로 터치를 안 해서 뭐 서로 더럽게 쓰고 있습니다. 의도한 건 아니지만. 뭐 주방도 공용인데 네, 냉장고도 다 공용으로 쓰고 있고, 이 주방 도구 같은 거는 칸을 정해서 이제 여기까지가 제 칸입니다. 제가 여기서 샀던 뭐 냄비나 칼, 가위 같은 것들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하이라이트도 있고 오븐도 있고 음, 전자레인지도 있어요. 여섯 명이서 아파트 하나를 쓰는데 방은 다 따로따로예요. 뭐 욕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쉬운 점은 이 샤워기가 없어서 이 샤워 헤드라고 해야 되나? 이거밖에 없어서 발을 씻으려면은 샤워를 해야 됩니다. 화장실 하나 더 있고 여기가 이제 제 방입니다. 룸 D. 지금 평소보다 더 더러워요. 지금 막 짐을 풀고 챙기고 여행 갔다 와서 막 집어넣고 하느라고 생각보다 좀 더러운데 그래도 뭐 나름 잘 지낼만 합니다. 지금 밤이라서 안 보이는데 여기 앞에 산책로도 있어요.
친구를 찾았습니다. 학교에서. 몬트리올에서 산 <laughs> 유니폼을 입고 있는. 여기는 레드샵이라고 저희 학교 상징이 또 고대랑 똑같아요. 빨간색인데 약간 중앙지하에 있는 어, 유니스토어 아니면 백기에 있는 뭐 크림슨 스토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열람실이라고 다 조용한 게 아니라 열람실 내부에서 조용한 곳과 시끄러운 곳이 따로 있어요. 미국 아니랄까봐 <laughs> 도서관에 있는 컴퓨터도 맥입니다. 이제 도서관에서 나왔고 어, 세크이라고 부르는데 Student Activity Center, 학생회관이랑 역할이 같아요. 이 헬먼 홀은 경영학과, 제가 경영학과여서 수업을 여기서 들었습니다. 경영학과 건물이에요. 전 수업을 네 개 십이 학점 들었는데 십이 학점이 최소 학점, 최소 학점이고, 어, 저는 온라인 수업 한 개, 그리고 교양 수업 한 개, 경영대 수업 두 개, 이렇게 네 개 들었습니다.
한 가지 재밌는 썰을 풀어드리자면은 이제 시험을 봤는데 어, 시험을 이어폰을 끼고 보더라고요. <laughs> Real? 어. <laughs> 에어팟 맥스를, 에어팟 프로랑 에어팟 맥스를 막 끼고서 아, 정말 자유로운 분위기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프레이홀. 여기도 강의실 건물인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제 하루의 마지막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레크레이션 센터, 줄여서 rec이라고 부르는데 어, 헬스장, 우리나라로 치면 헬스장이죠. 헬스장에 이제 뭐 볼링 칠 수도 있고 뭐 당구 칠 수도 있고 농구, 농구 하는 데도 있고 종합 운동시설입니다. 근데 삼 층짜리예요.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해가지고 삼 층짜리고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기서 운동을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트레이더 조에 왔습니다. 트레이더 조는 우리나라 이마트, 홈플러스 이런 느낌이네요.
Nadie más. No me el nuevo teléfono no puedo conectar con la compañía que yo tengo. Que no. Digo yo. También lo tipo.
Roland Dancer on the carry, breaks the goal line. That's a Stony Brook touchdown.
기어 세컨!
Did you find? Did you find it? Did you find it? Did you find it?
원피스!
Did you find it?
원피스!
We've been living in sin so long, all the feels are gone. Fella stopped me on the street last night, said everything's alright. Roller coaster, make it through the day upright. It seems your meal ticket is gone, but life goes on. I could never imagine something better. Yeah, right. Now you're cooking on high heat in the middle of the street. Roller coaster, take me to a better time. Let's go. Oh.
twenty-five, the Hornets one oh one.
후추소금 좋아합니다.
Sorry?
Do you want some free fish?
Can we?
We're not going to eat them. We're not going to
Oh my!
Wow.
Oh my God! Thank you.
Thank you so much.
We're not going to eat them.
Thank you so much.
It'll be a waste.
Wow.
We definitely
Thank you.
Thank you.
overordered. <laughs>
Thank you.
오늘은 미국인 친구랑 플러싱이라고 뉴욕에 약간 아시아인들 모여 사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 좀 맛있는 거 먹어보려고요. I'm taking a Vlog.
Oh.
Oh my god. It looks so good. <laughs>
Welcome to Flushing.
Yeah.
Welcome to Flushing.
Wow. It's twenty-two dollars?
Yeah.
Yeah.
All of this.
Yeah.
<laughs>
참고로 션은 이제 고대에서 교환학생으로 왔을 때 이제 저랑 친구가 돼서.
음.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제 현이랑 집을 왔고 같이 소파에 앉아서 오징어 게임 시즌 투 <laughs> 넷플릭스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뉴욕도 마지막이네요. 안녕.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